샬롬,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의 삶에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봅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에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자신의 내면 깊은 곳에 들어가자라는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듣고 싶은 말을 듣고 싶어 하지요. 이는 마음속 강한 갈망을 인정받거나 채우고자 하는 욕구 때문일 것입니다. 이 같은 욕구는 불만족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인간에게 있는 근본적인 문제인 불만족을 진짜 하나님을 알게 하고 내면에 있는 불만족까지 이끌어 함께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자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갑자기 나타난 나사렛 출신에 알려지지 않았지만 뛰어난 설교자이자 치유 능력을 지니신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인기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나병 환자를 치유한 사건으로 인해 사람 사는 동네에 들어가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오 절은 이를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는 이유는 마음속 강렬한 갈망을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이는 당연한 것입니다. 사람의 갈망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일은 어미닭이 병아리를 품듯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시며 예수님도 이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고 하나님을 알게 할 기회가 있음에도 한적한 곳으로 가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혹시 사람들로 하여금 더 간절히 예수님을 찾게 하려는 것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마가복음은 수일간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다닌 현상을 전하며 가버나움에서 일어난 사건을 소개합니다. 가버나움은 당시 로마군이 주둔한 곳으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영적, 정치적으로 열악한 지역이었고 우상숭배와 음란, 죄악이 만연한 곳이었습니다. 가버나움이라는 지명이 주는 인상은 인기와 권력을 추구하지만 얻을 수 없어서 절규하고 있는 불만족의 족쇄가 채워진 곳이었습니다.
마가복음은 이렇게 불만족이라는 독버섯이 가득한 곳에 예수님이 들어가셨고 그곳에서 네 사람이 중풍병자를 메고 예수님께 온 사건을 소개합니다. 자신들의 강렬한 갈망을 채우고자 하는 사람들에 대해 사 절에서 그들의 행동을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사람들 때문에 예수께 갈 수 없어 지붕을 뜯고 중풍병자를 예수 앞에 내린 장면은 극적이었고 모두를 놀라게 했을 것입니다. 마가는 이 행동의 동기를 믿음이라고 말하며 예수님도 이를 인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의 끝에 가면 결국 중풍병자는 치유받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 병고침이나 문제 해결, 즉 마음속 강한 갈망을 이루려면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믿음과 희생이 필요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노력이 필요하다는 뜻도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마가복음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의 전부가 아닙니다. 이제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성령과 함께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가 보십시다. 도대체 어떤 사연으로 그들은 예수님께 다가가기 위해 지붕을 뜯었을까요? 우리는 그 사연에 대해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간절함은 이해되지만 예수님의 처음 말씀은 그들이 기대한 것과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하신 듯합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 베드로의 장모, 나병 환자 이야기만 해도 예수님으로 인해 치유가 이루어졌으니 중풍병자도 일어나라 라는 말씀 정도를 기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적어도 그 정도는 예상했겠지만 중풍병자에게는 뜻밖의 말씀이 들려진 것입니다. 너희의 죄가 용서받았다. 만약 이 중풍병자가 오늘날 우리 시대 사람이라면 이렇게 대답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 죄 사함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중풍병을 고쳐주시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육체적 질병보다 더 큰 문제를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문제를 지적하신 것입니다. 너의 고통을 처음부터 다 알고 있다. 걱정 말라. 내가 고쳐주겠다. 하지만 너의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육체의 고통이 아니라 죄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성경은 나쁜 행동뿐만 아니라 거짓말이나 음욕과 같이 마음의 악한 생각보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가장 큰 죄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는 것은 곧 반역이며 죄입니다. 내 인생이니 내 마음대로 살겠어. 하나님은 필요할 때만 도와주면 되라는 태도가 가장 큰 문제라고 예수님께서 지적하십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진짜 문제를 밝히기 위해 그의 내면 깊숙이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나병 환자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몸만 고쳐달라는 것은 깊이 들어가지 않는 것이다. 너의 마음의 바람이 얼마나 너 자신을 삼킬 만큼 깊은지 모른다.
몸이 마비된 사람은 신경세포가 회복되어 걷기를 원하지만 걷는 것에만 희망을 두는 것은 문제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는 이러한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다시 걷기만 하면 행복할 텐데, 불행하지 않을 텐데, 불평하지 않을 텐데, 걸을 수만 있다면 소원이 없겠어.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이 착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몸만 고쳐주면 평생 행복할 것 같지? 하지만 두어 달만 지나봐라. 그런 행복은 오래가지 않는다. 불만족의 원인은 더 깊다. 사실 아담이 하나님께 반역한 이후 인간은 불만족의 피해자입니다. 불만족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자 그분을 이용하려는 죄가 싹트는 온실입니다. 그러나 인간 스스로는 불만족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서 인간의 악을 두 가지로 지적하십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인간의 악 중 하나는 만족을 주는 생수의 근원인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스스로 만족할 수 없는 곳에서 만족을 찾으려는 터진 웅덩이를 자신의 신으로 섬긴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불만족을 해소하려 인기, 권력 등에서 만족을 얻으려 하지만 결국 더 불행해집니다. 이는 정체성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데서 찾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공, 특별한 관계, 심지어 중풍병자가 걷는 것까지도 이것만 있으면 모든 게 괜찮아질 것이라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은 자신을 불행과 불만에서 구원해줄 무언가를 찾고 있습니다. 이 소원을 구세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구세주라는 표현을 직접 쓰지는 않지만 행동으로 그렇게 나타냅니다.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짜증과 불만, 공허함이 찾아오고 이루어져도 더 큰 공허와 불만족이 생깁니다. 우리는 불만족을 핑계 삼아 자신을 만족시켜줄 소원을 구세주로 왜곡해 온 셈입니다. 결국 소원이 이루어지면 그 소원이 배신하듯 뒤통수를 칩니다. 이것이 불만족의 늪에 빠져 있는 이들이 겪는 고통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너를 찾아왔고 나를 만나면 진정한 만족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처음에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 혹은 예수님을 찾고 교회에 나가지만 어려운 고비만 잘 넘기면 나머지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예수님이 아닌 곳에서 만족을 찾으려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께 큰 소원을 말할 때마다 예수님은 더 깊은 너의 내면으로 함께 들어가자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의 내면 깊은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님께 맡기면 예수님의 통찰과 능력으로 마음속 진정한 소원을 알게 하시고 이루어 주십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며 웅덩이가 아닌 폭포처럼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십니다. 한 번이라도 이 경험을 하면 영원히 하나님을 갈망하는 참된 인간이 되어집니다. 우리의 소원 자체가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중풍병자가 다시 걷고 무병인이 유명해지고 권력 없는 사람이 권력을 얻고 사랑과 존중을 받지 못하던 사람이 사랑과 존중을 받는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문제는 이 소원만 이루어지면 치유와 구원이 온다는 생각입니다. 진정한 구원자는 예수님뿐임을 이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진정한 소원이 오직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짐을 경험하며 살 수 있습니다. 결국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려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인생의 다양한 소원과 욕구를 구세주처럼 여기며 그것이 성취되어야만 진정한 만족과 구원이 있다고 착각한다면 끝없는 불만족과 공허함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진정한 만족과 치유로 인도하시기 위해 우리 내면의 깊은 갈망을 직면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만이 진정한 소원을 이루는 길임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과 소망의 중심이 예수께 있을 때 비로소 영원한 만족과 참된 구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같은 삶을 성령의 도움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며 축복합니다.